안녕하세요. 오랜 기간 꾸준히 사랑받아온 소박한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음식점은 양평 도곡리 깊숙이 자리한 간판 없는 두부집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두부전골과 두부지짐이입니다. 연세 지긋하신 할머님께서 소일거리 삼아 손님을 받는 곳이기에 위생이나 분위기에 민감하신 분들은 발걸음을 하지 않는 것이 나을 듯도 하지만, 음식남은 정겨운 시골집, 투박한 할머님의 밥상도 무척이나 좋아합니다. 음식점이 아닌 할머님의 살림집이다 보니 별도의 간판이 있을 리 만무하지요. 아름아름 찾는 몇몇 이들을 통해 양평 두부집이라 불리게 되었답니다. 교행도 불가능한 꼬부랑길을 한참 들어서야 만날 수 있는 외딴집이며, 농사일로 집을 비우시는 경우도 적지 않으니 방문 전 전화 한 통 드려보세요. 직접 농사지은 콩으로 손수 만드신다는 두부가 메인 식재료입니다. 두부전골 2인분과 두부지짐이 부탁드렸어요. 할머님의 농주도 궁금했지만 앞마당에 주차해둔 애물단지가 있었습니다. 할머님의 주방이 양평 두부집의 조리실이에요. 직접 담그신 3가지 김치가 포함된 상차림이 준비됩니다. 잘 익은 총각김치 발군이었고 곰삭은 배추김치도 취향에 부합했습니다. 향긋한 순무김치도 별미로군요. 두부지짐이의 파트너로 예상되는 고소한 기름장도 한 종지 내주셨습니다. 그리 오래지 않아 두부지짐이가 먼저 테이블에 오릅니다. 몇 년 전 방문했을 때와 비교했을 땐 살짝 오른 가격이라지만 직접 농사지은 콩과 들깨로 만드신 두부와 들기름이 주재료임을 고려해보면 지금이 비싼 게 아니라 그때가 너무 저렴했지요. 부드러운 두부와 고소한 들기름이 만났으니 맛없기도 힘듭니다. 머릿속에 그리던 이상적인 두부부침을 현실에서 만났다 봐도 무방했지요. 양념장만 살짝 곁들이는 것도 좋았고 쿰쿰한 배추김치와의 궁합도 흠잡을 곳이 없었습니다. 적지 않은 양의 두부부침을 개눈 감추듯 먹어치우고 나니 바로 먹어도 좋을 만큼 끓여낸 두부전골이 등장하네요.
앞접시에 적당량을 덜어서 그 옛날 기미상궁들이 그랬듯 신중하게 맛을 봅니다. 채소에서 우러난 인위적이지 않은 단맛이 감도는 국물이 매력적이네요. 새우젓으로 간을 잡은 덕에 끝맛이 텁텁지 않고 깔끔합니다. 부침으로 즐겼을 때에 비해 야들야들하던 두부는 전골에서도 주인공의 역할을 톡톡히 했어요. 나서며 치른 가격보다 월등한 만족도를 선사해준 두부전골이었습니다. 기분 좋게 부른 배 통통거리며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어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